안녕하세요. 오늘은 불교 가르침의 가장 중심에 있는 개념이죠. 보리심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요. 이게 굉장히 심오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가 일상 속에서 발견하고 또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마음이거든요. 그럼 바로 이 질문부터 시작해 볼게요. 나 혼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존재들까지 전부 깨달음으로 이끌겠다는 이 특별한 마음, 이 보리심이라는 걸 도대체 어떻게 우리 안에서 깨우고 또 성장시킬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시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보리심의 핵심부터 한번 들여다볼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깨달음과 자비로운 마음은 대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걸까요?
네, 보리심의 정의는 바로 이겁니다. 모든 중생을 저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고 완전한 깨달음으로 이끌기 위해서 내가 먼저 그 깨달음을 성취하겠다라고 다짐하는 마음이에요. 여기서 진짜 핵심은 뭐냐면요. 나의 깨달음이 최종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를 돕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자 수단이라는 점. 바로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막연하게 아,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하고 바라는 거랑은 차원이 좀 달라요. 이 마음을 내는 것 그 자체가 바로 깨달음을 향한 기나긴 여정의 공식적인 출발 신호 같은 거고요. 모든 수행의 기초가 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흥미로운 점은요, 이 보리심이라는 게 크게 두 가지 차원으로 나뉜다는 거예요. 하나는 마음속으로 하는 결심에 가깝고, 다른 하나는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죠. 이 둘이 어떻게 다른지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원보리심과 횡보리심인데요. 원보리심은 비유하자면 여행을 떠나야겠다 하고 목적지를 정하고 결심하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존재를 위해 내가 반드시 깨달음을 얻겠다는 위대한 서원을 세우는 마음이죠. 반면에 행보리심은요, 그 목적지를 향해서 진짜로 지도를 펴고 짐을 챙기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 모든 실천과 행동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는 원인이고 다른 하나는 그 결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이 두 가지 다 너무 중요하죠. 하지만 모든 건 첫 번째 마음, 그 결심에서부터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참고한 자료에서는 이 첫 번째 마음, 즉 원보리심을 어떻게 하면 우리 안에서 처음으로 일깨울 수 있을까? 그 방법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제일 실용적인 파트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위대한 마음을 과연 어떻게 구체적으로 깨울 수 있을까요?
여기서 제안하는 방법은요, 뭐 거창하고 대단한 게 아니에요. 핵심은 단 한 번의 엄청난 결심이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하게 마치 씨앗에 물을 주듯이 내 마음을 돌보는 겁니다.
그 방법은 바로 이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째, 매일 부처님과 그 가르침, 그리고 스님들, 즉 삼보에 존경을 표하는 예경. 둘째, 모든 존재의 아픔을 덜어주겠다는 자비의 마음을 일으키는 발원. 그리고 마지막 셋째, 그 자비심을 더 깊게 만들어주는 경전을 소리내어 읽는 독송입니다. 어때요? 아주 체계적이면서도 충분히 실천 가능해 보이죠? 특히 이 세 번째 독송 단계가 중요한데요. 핵심은 내 안에 자비심을 막 일깨워주는 그런 글을 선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금강경 같은 경전이 언급되는데요. 경전을 읽으면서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사무량심이나 모든 중생을 구하겠다는 사홍서원 같은 구체적인 다짐들을 함께 떠올리면 그 마음이 훨씬 더 깊어진다고 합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딱 하나의 요소를 꼽으라면 바로 이겁니다. 참고자료에 나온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 극진한 마음으로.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행위가 아니라 정말 진실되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매일 이 세 단계를 실천할 때 보리심은 저절로 우리 안에서 깨어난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진정성이죠.
자, 그럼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의 핵심을 정리해보고 과연 무엇을 가져갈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 메시지는 바로 이것 같아요. 모든 존재를 이롭게 하겠다는 그런 거대한 서원은요. 사실 아침에 일어나서 잠시 시간을 내어 진심을 다해서 절을 하고 마음을 내고 좋은 글귀를 읽는 아주 작고 개인적인 실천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위대함은 바로 이 일상의 꾸준함 속에 있다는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꼭 불교 경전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 그 자비심을 일깨워주는 책이나 시, 어떤 가르침, 혹은 특별한 경험은 무엇인가요? 그걸 한번 떠올려 보는 것만으로도 보리심을 향한 아주 소중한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겁니다.